지난 영상 보시고 오븐렌지 청소법 보여달라는 요청이 있었어요. 그래서 엄마 집 깍! 뭐가 주렁주렁 가득해요. 엄마 집은 전자레인지예요. 스빈또는 쓸 만큼만 뜯어 물 묻히면 거품 나와요. 깨끗이 닦아주고 젖은 행주 여러 번 닦아줬어요. 마지막엔 소독수로 마무리. 잠시 열어둘게요. 주방 상판은 기름때가 장난 아니에요. 이럴 땐 비싼 세제 필요 없어요. 베이킹소다 소독수 뿌려주면 까매졌어요. 가루 남지 않게 벽이랑 같이 젖은 행주로 여러 번 닦아줬어요. 목까지 박아둔 이 줄은 필요 없대서 떼드렸어요. 에와 스빈또 재등장. 마찬가지로 젖은 행주로 여러 번 닦아줬는데 뽀득해졌어요. 하는 김에 가스레인지도 해주고 스빈또랑 소독수 베이킹소다만 쓰고 있어요. 창문 기름때도 소독수로 닦아줬어요. 딱 붙은 건 매직 스펀지로도 살살 닦아줘요. 후드 필터는 푸샴푸로 발 빼고 모두 닦아요. 이케아 squeegee는 수백 번 써도 상태가 좋아요. 오늘도 비워볼까 했는데 나중에 보니 엄마가 옆 칸으로 옮기고 계셨어요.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. 엄마 또 올게요.